중소벤처기업부는 삼십 일 포시즌스 호텔 서울에서 이천이십이 이에스지 경영혁신대전을 개최하고 민관 협력 방식의 중소기업 이에스지 지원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처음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이에스지 경영혁신대전은 글로벌 이에스지 규제 시행에 대비해 중소기업 이에스지 지원 정책을 고도화하고 이에스지 경영 우수 사례를 포상하며 금융기관과 업무 협약을 통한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촉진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변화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요구하는 강도가 높기 때문에 인식 개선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좀 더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가지고 지원 정책을 펴야 되는 시점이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는 세 가지 방향의 준비를 어, 갖추고 있습니다. 하나는 중소기업형 이에스지 체크리스트를 좀 더 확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이랑 대기업들이 실제로 요구하는 평가 내용을 반영해서 체크리스트도 업종별, 수출 국가별, 협력 대기업별로 세분화해서 실질적인 자가진단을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는 이에스지 정보와 교육 콘텐츠 그리고 자가진단 시스템을 통합해서 내년부터 온라인 플랫폼으로 구축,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다 하나로 모아서 수요자인 중소기업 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어, 이 관련된 서비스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에스지 컨트롤 타워 역할을, 어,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에스지에 가장 먼저 영향을 받을 기업들이 바로 수출기업, 대기업, 협력사, 그리고 고탄소 업종 기업들입니다. 이 기업들에게는 조금 선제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인증, 컨설팅 비용, 상생 협력, 탄소 중립 전환 자금과 알앤디 등 어, 현장 수요에 맞는 사업들을 중소벤처기업부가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과 유기적으로 매칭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랑 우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다 힘을 모아서 여러분 당황하지 않으시고 이 글로벌에 있는 행보에 발맞추어서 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 중기부와 중진공은 중소기업의 선제적 이에스지 경영 도입 지원을 위해 민간, 유관기관, 협단체로 구성된 이에스지 민간협의회를 발족하였습니다. 금년에는 여기에 계신 이에스지 민간협의회와의 협업을 통해 중소기업별 경영환경을 고려한 특화 지표를 개발하고 기업 현장을 방문하여 이에스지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이에스지 저변화에, 저변 확산에 앞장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중소기업이 이에스지 경영을 어려움 없이 실천할 수 있도록 실효성 높은 이에스지 지원책을 지속 수립하겠습니다.
공급망 관점에서의 지원 확대를 위해 국내 대기업이 민간 이에스지 민간협의회 참여를 적극 유도하고 내년 일월에는 이에스지 탄소중립 플랫폼을 오픈하여 정책 수립에 빅데이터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지난 사월 케이비국민은행과 업무협약을 통해 우수 이에스지 중소기업에 대한 인센티브 제공 및 기관 간 협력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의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이에스지 경영혁신대전에서 중소벤처기업부 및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시중 오 대 은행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 협약 체결로 기관 간 이에스지 지원 사업 연계, 이에스지 관련 동향 및 우수 사례 공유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구월 중소벤처기업부는 이에스지 민관협의회와 이에스지 경영 우수 실천기업 발굴을 위한 이에스지 경영 우수 혁신 사례 공모를 진행했으며 이에스지 분야별로 신청을 받고 종합적으로 평가해 최종 여섯 개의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주식회사 한영특수강은 폐기물 자원순환과 에너지 절감 활동으로 온실가스 탄소 배출량을 줄인 점이 외부 전문가 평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당사는 천연가스와 화학물질을 사용해 철을 가공하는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이에스지 경영과는 참 거리가 멀어 보이죠. 하지만 그렇기에 철강업계 최초로 이 자리에 선 게 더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에 뿌리를 내리고 울창한 숲을 만들 수 있게 많은 도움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진제업 주식회사는 노동, 인권, 환경 등 전 분야 이에스지 관리 시스템 도입 등 자발적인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해 국민참여단의 가장 많은 선호를 얻은 이에스지 스타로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중기부 이영 장관은 이에스지 경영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며 중소벤처기업부도 중소기업의 이에스지 경영 전환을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